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은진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약간 늦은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저 멀리서 오신 분들하고 좀 상담도 하고 이러느라 조금 늦게 오늘 밤에 이제 이렇게 좀 말씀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어떤 이야기 좀 말씀드리고 싶으냐면, 오늘은 여러분들께 관리비 부분에 대해서 관리단이든 이게 관리업체든 있죠. 관리비 부분에 한해서는 우리가 전체가 이렇게 입점주분들, 소유자분들한테 관리비를 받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 건물 보존 관리에 관련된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관리비는 관리비 관련돼가 만약에 소송이 한다 했을 때 반드시 있죠. 우리 관리단에서 소송을 해야 될 때가 있을 겁니다. 3년 동안 관리비를 갖다가 미납 관리비는 어쩔 수 없이 소송을 해야 되는 건 맞는데, 관리비에 한해서는 있죠. 가압류를 이렇게 걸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꼭 이 부분은 좀 말씀을 좀 드렸으면 하는 겁니다. 아주 극단에 아주 정말 이거는 재산이 전혀 없다든지 이런 경우 빼고는 있죠. 여러분들 가압류는 절대 여러분들이 관리단에서 관리비 소송할 때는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 이유를 제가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관리비에 대해서 있죠. 우리가 왜 관리비를 소송이 들어왔을 때 입점에 있는 분들 또는 공실에 있는 분들이 관리비를 안 내느냐 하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뭐냐면은 관리비를 낼 수 있는 능력은 되는데, 첫 번째는 관리비 낼 수 있는 능력은 되는데 관리비 자체가 있죠. 상당히 거품이 많이 끼어 있고, 관리비를 갖다가 마음대로 부풀려 가지고 관리비에 대한 사용 내역이라든지 상세 내역을 좀 보여달라 해도 안 보여주고, 이렇게 관리비에 대한 다툼의 여지가 있어서, 그래서 지속적으로 관리사무소나 관리업체 또는 관리단에 있는 곳에 가서 이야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관리비에 대한 구체적인 내역은 안 보여주고, 보여주더라도 그 내역이 너무 뻥튀기고 있고 해서 이건 아니다라고 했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양측 간에 관리업체라든지 이 관리단과 우리 그 소유자나 입점주분들 간에 관리비를 내는 사람과 관리비를 받는 사람 있죠. 이 사람 간에 이렇게 충돌이 일어나는 경우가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다툼의 소지가, 관리비에 대한 다툼의 소지가 있는 경우죠. 이거는 이렇게 되어서 우리가 관리비 소송이 일어났다라고 한다면 관리비 내기 싫어서 안 낸 게 아니고 이 지금 관리비를 내는 주체 사람은 이것도 관리업체라고 하는 건 관리비를 낸 거가 용역이잖아요. 용역. 인건비 이런 거는 우리 관리비에서 받아가는 거잖아요. 그죠? 관리단에서도 당연합니다. 관리단에서 우리가 바로 소유주분들, 입점주분들한테 반드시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거는 관리비는 계속 줄이면서 가야 되는 거죠. 알뜰하게 살아야 살림을. 그런데 관리비를 너무 부풀려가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런 부분 문제가 생기니까 제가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좀 약간 두서없이 말씀드렸는데 이 지금 다툼의 소지가 있고 이런 상황에서는 가압류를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왜? 가압류를 여러분들이 들어간다는 말은 가압류는 본안 소송이 하고 있잖아요. 소송 지금 진행 중인데 이분이 지금 관리비를 안 낸다는 게 아니고 관리비 자체가 불투명하고 거품이 끼어 있고 문제가 있어서 다툼을 하고 있는데 가압류를 들어갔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가압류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확실한 채권 채무 관계 있을 때 관리단에서 확실한 채권 채무 관계 있을 때 가압류 들어가는 거는 좋은데 확실하지 않잖아요. 왜냐하면 이게 관리비에 대한 다툼을 하고 있잖아요. 확실합니까? 확실하지 않습니까? 관리비가 이게 확실하게 관리비가 부풀어 있지 않고 확실하게 정확하게 관리비가 책정되어 있는 겁니까? 아닙니까? 아니니까는 지금 현재 못 주겠다, 돈 내놔라 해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이게 확실하지가 않은 거죠. 그러면 다툼이 있을 동안에는 가압류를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꾸 제가 그 말입니다. 가압류를 그러면 그럼 어떤 데는 관리단에서 하던데요. 그거 참 문제가 있는 겁니다. 왜? 왜 문제가 있느냐를 말씀드릴 겁니다. 관리단에서 가압류를 먼저 들어갔다는 거는 이게 다툼이 있는 상황인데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가압류 신청을 했을 때 법원에서는 공탁을 해라 하거든요. 왜 공탁을 해라 하겠습니까? 관리비가 다툼의 소지로 다툼을 가지고 있고 확실하지 않다는 거죠. 확실하지 않은데 다만 이게 관리비를 내지 않은 요 주체가 혹시 도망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확실하지 않으니, 그런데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이쪽은. 이 관리비를 부풀려서 그런 거라는 거죠. 그러면 법원에서는 어떻게 판단하느냐 하면, 아, 지금 관리비를 안 내는 요 주체 쪽에서 관리비 다툼이 있는 건 아는데, 그렇다면, 가압류는 그래 해줄게. 신청하면서 해줄게. 관리단에서는 관리업체는 가압류를 신청을 하면 해주기는 해주는데 이것이 확실하게 채권 채무관계가 아니지 않느냐. 아니지 않느냐. 그러니까 아닌 상황에서 가압류 신청에 대한 결정을 해주는데 그럴 때는 이 지금 현재 관리비를 내려고 하는 이 채무자, 소유자나 입점주분들은 나름대로 억울하지 않느냐. 다툼이 있는 상황에서 가압류를 들어갔을 때 나중에 비즈니스 하는데 부동산이든 이런 쪽에 비즈니스 하는데 문제가 생기지 않느냐. 그래서 만약에 다툼을 해서 다툼의 소식에서 나중에 이 채무자 쪽에서 이긴다면, 그러니까 관리비가 많이 많이 대폭 줄어들어 가지고 이렇게 된다면 너희들이 가압류를 한 그 금액, 금액들, 이런 부분들, 금액들에 한해보다도 더 그 금액이 예를 들면 만약에 1억이다 라고 했을 때 실제로는 관리비 이렇게 다툼을 하니까 한 2천만 원밖에 안 돼. 막 안 내려가고 안 내려가고 이 좀 거품이 막 끼어가지고 이렇다면 1억까지 넣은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기서는 과다 청구한 거죠. 과다 청구한 거. 그렇죠. 관리비를 과다 청구했으니까 이런 일이 발생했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이러한 그 관리비를 내지 않은 이 주체, 그 입점주나 소유자 뭐 이유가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의 사업하는데 타격을 받기 때문에 공탁금을 많이 걸으라고 할 겁니다. 보증보험 넣고 하는 부분이. 그 이유가 그런 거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관리단에서는 있죠. 관리비에 대해 소송을 할 때 그 다툼의 여지가 있는 경우에 한해서는 가압류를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확실하지가 않는데 만약에 그것까지도 가압류를 들어간다는 말은 공탁금까지 들어간다. 그 공탁금 누군가요, 우리? 우리 관리단의 자산이잖아요. 관리단의 자산. 관리단의 자산을 함부로 이용해서 거기다가 집어넣는다는 거잖아. 그럼 나중에 손해를 볼 수 있다니까. 공탁금이 나는 손해배상액으로 이쪽으로 넘어갈 수 있다고요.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확실하지 않은 걸 가지고. 빗대어서 다른 이야기를 한다면 여러분들께 빗대어서 <laughs> 다른 말로 관리비 보면 장기수선 충당금 있잖아요. 잠깐 장기수선 충당금. 그걸 언제 쓰는지 여러분들 알 겁니다. 엘리베이터가 많이 노후됐다든지 이렇게 나중에 쓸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새로 교체해가지고. 그럼 장기수선 충당금을 차곡차곡 모아서 어디에 합니까? 어떤 한 은행에다가 적금 형태로 항상 넣어놨겠죠. 넣어놨잖아요. 그런데 이 장기수선 충당금을 제1금융권에다가 넣어놔야 되는데, 넣어놔야 되잖아요. 그 장기수선 그거 제1금융권에 넣지 않고 어디에 넣느냐 하면 제2금융권에 넣는다든지, 응?
그럼 문제 생기죠. <laughs> 나중에 5천만 원 이상 뭐 됐을, 만약에 그 제2금융권에 문제 생겼을 때는 5천만 원 이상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 넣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거는 있죠. 횡령, 그 배임이 될 수 있는 소지가 있습니다. 그 장기순탁금 또 어떨 때는 그러면 펀드에다가 넣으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위험률이 얼마나 큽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위험률이 제로가 돼야 됩니다. 위험률이 제로. 관리단의 자산은 여러분 잡수입이든 이렇게 관리비 들어오는 전부 다 관리단의 자산이잖아요. 이 관리단의 자산은 있죠. 관리비로 들어오는 것도 관리단의 자산, 관리업체 자산이 아닙니다. 그 용역업체일 뿐 인건비 주는 거라고 관리단 자산 들어와서 용역업체한테 돈을 주는 거니까 우리 관리단의 자산들은 있죠. 위험률이 전혀 존재하지 않는 곳에 넣어야 되는 겁니다. 위험률이 큰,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아니 그 관리단 장기수정 충당금을 저런 펀드라든지 넣으면 안 된다 했죠. 또 어떤 경우는 ETF 이런 데 주식 이런 데 넣으면 되겠죠. <laughs> 절대 안 되죠. 그 사람은 배임입니다. 배임. 그 판례도 그렇게 다 나와 있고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그 말에 빗대어서 말을 드리는 거예요. 가압류는 있죠. 관리비에서 가압류를 하면 안 된다는 것도 바로 그런 이야기입니다. 왜 지금 가압류를 했을 때 채권자한테 공탁금을 걸게 하느냐라고 하는 거는 채무자가 잘못한 거 없는데 너희들이 함부로 가압류를 함으로 해가지고 이 채무자가 나중에 채무자 사업하는데 심각한 타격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손해배상 예정액을 미리 걸어놔라, 이런 차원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가압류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채권 채무관계 확실한 경우 빼고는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채권 채무가 확실한 경우는 어떤 겁니까? 예를 들어서 임대차 계약을 맺었는데 임차인이 뭐 3개월 이상 지체되어서 계속 그 임대료를 안 주고 있다. 이건 확실한 거잖아요. 통장에 돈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이거 임대차 계약을 맺어가지고 매달 돈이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 게 보이잖아요. 이거는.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가압류를 하면 된다고요. 당연히. 가압류하는 거라고. 그런데 관리비에 한해서는 관리비 소송이 들어갔는데 이쪽에서 안 내려고 한 게 아니고, 또는 전기료는 내는 경우도 있어요. 이쪽에. 공용, 자기 전기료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전용에 있는 전기료를 내면서 나머지에 있는 모든 일반 관리비 쪽 공용 부분과 일반 관리비에 관련돼서는 다툼의 여지가 있다. 보여달라는 잘 안 보여주고 뻥튀기를 많이 했다. 이런 게 다툼의 여지, 그 내용 증명서 보는 거 했을 때는 있죠. 반드시 관리비 소송에서 판결이 나고 확정이 나고 난 다음에 다음에도 만약에 관리비를 안 냈을 때 압류 조치가 들어가든지 이런 조치를 들어가야 되지 가압류는 들어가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꼭 이 부분은 명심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셨습니까? 여러분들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은 혹자 계실 겁니다. 완전히 저기에 있는 어떤 입점주분들이 관리단 입장에서 말해요. 저 입점주 보니까 완전히 도망가기 위해서, 도망가려고 뭘 지금 보니까 계속 관리비를 안 내고 좀 이렇게 했다. 그렇기 때문에 가압류를 이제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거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왜 제가 그러냐면 3개월 이상 관리비를 안 냈으면 그러면 여러분들이 관리단에서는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고. 지급명령 신청을 미리 하셨어야지. 그때. 그게 완전 관리비 소송을 하는 거잖아. 그러면. 그래서 다툼에 의해서 계속 다투면 되는 거잖아. 그런데 가압류부터 먼저 들어간다. 이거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거라고. 그 어떤 곳은 있죠. 관리, 이런 데가 좀 있어요. 이런 거는 악랄한 경우인데, 시행사가 관리업체를 데려와서 그 관리업체가 관리인이 되고, 또 시행사 앞잡이들이 예를 들어서 그 관리위원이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건물을 장악해가 이 소유자분들이나 입점주분들한테 있죠. 관리비를 안 내면 가압류 집어넣고 있죠. 이런 경우가 있다. 완전 협박하는 거지. 그런 여러분들이 그 집합 건물에 있다면 여러분 들고 일어서야 됩니다. 여러분들 소유자분들이 들고 일어서가 그런 인간들, 그런 시행사, 그런 관리업체들은 있죠. 퇴출시켜야 된다고 여러분들이. 그런 위원들, 그런 위원들이 그 관리업체나 시행사 앞잡이들이거든. 퇴출시켜야 된다고. 언론에도 말씀을 드려가지고 퇴출시켜야 돼, 그런 인간들은. 우리나라의 좀입니다, 그런 인간들은. 있어서는 안 되는 인간들이야. 내가 이게 지금 좀 말이 조금, 좀 격하지만 말씀드리자면 그런 인간들은 내가 저번에 말했지만 뒤져야 돼. 이 우리 세상의 공동체에 있어서는 안 되는 좀들이야, 좀들. 이 소유자 입점주분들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살아가기 얼마나 힘들어가지고 그렇게 먹고 살기 힘들으니까 한 푼 두 푼 해가 하는데 이 관리 비용을 엄청 높여가지고, 관리비가 너무 부풀었다라고 이야기하면 그 가압류 집어 쳐넣고, 그 입점주분들이나 이 소유자분들을 벌벌 떨게 만들고 말이야. 이 뭔 짓거리입니까? 뭔 짓거리. 응?
그래서 우리가 늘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마지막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늘 말씀드리는 건데, 자, 요약하자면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관리비 관련된 다툼의 여지가 있는 관리비 소송일 때는 관리비 소송이 끝나고 난 다음에, 확정이 되고 난 다음에 그때까지 만약에 관리비를 안 냈을 때 압류라든지 들어가는 거지, 가압류는 절대 들어가서는 안 된다. 그거는 가압류 들어간 그 사람들의 배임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배임이 된다. 왜? 그 공탁금이 누구 겁니까? 관리단 재산이다 라고 하는, 관리단 재산이다. 요 사실을 반드시 여러분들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셨습니까? 그 점 꼭 명심하시고, 두 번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리단의 주체는 누구면 소유자 여러분들, 관리단의 주체는 소유자 여러분들이고, 그러한 시행사 앞잡이들이 안 된다 이 말인 겁니다. 그래서 관리단의 관리는 되도록 누가 돼 소유자분들이 돼 있어야 된다. 정 아니면 입점주분들이 하시든 잘하는 분들. 관리업체가 관리인이 되면 절대 안 돼. 그 용역업체죠. 용역업체. 엘리베이터 용역업체처럼 소방용역, 용역업체죠. 그렇게 되셔야지 관리업체가 어떻게 관리인이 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있을 수 없는 일이 대한민국에 너무 많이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도 너무 많이 벌어지고 있다고 떵떵거리고 삽니다. 여러분들 건물을 다 보시라니까요. 여러분들 큰 건물을 쫙 보실 때, 그러면 그 건물을 장악하고 있는 사람이 누군가, 관리업체 시행사가 장악하고 있으면 여러분들, 소유자 여러분들, 입점주 여러분들은 껍데기라고요. 껍데기. 그래 되어버리면 여러분들 껍데기가 된다고. 여러분들 노예 된다는 거야. 이게 뭡니까 이게. 대한민국에. 응? 특히 입점주분들은 더 힘들어져. 더 힘들어져. 여러분들이. 장사하기도 바쁜데 관리비 높아봐라. 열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관리업체들이 일하는 줄 압니까? 잘 안 합니다. 여러분들 직원들 보세요. 다 그렇다는 건 아니야. 직원들 잘해주시라고. 응? 그런 분들이 청소하시는 분들, 보안하시는 분들 열심히 일하시잖아요. 그분들이 계셔서 우리 코로나 사태 이런 것들도 우리가 지금 입점해 있는 분들이 어떤 혜택을 받고 있잖아. 왜냐하면 그분들이 청소 깨끗하게 위상 상태를 해주니까, 그분들이 코로나 걸리는 것을 없애주고 하니까 우리가 혜택을 받는 거잖아. 그런 점에서 우리가 높이 있죠. 여러분들이 존중감을 가지고 존경감을 가지고 해야 돼. 그런 분들은. 그 부분들에 대해서. 그분들에 대해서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관리업체 중에서 또 완전 먹튀하면서 처먹으려고 하는 인간들이 많아. 거기에 대표부터 해가 막 관리소장까지도 이상한 인간, 안 그런 경우도 있는데 이상한 인간들이 또 있어. 그 관리업체하고 같이 딴딴이 돼가지고 퇴출시켜야 됩니다. 그런 경우는.
아셨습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는데, 우리가 관리단 조직 구성이 굉장히 중요하고, 소유자분들 여러분들은 꼭 여러분들이 관리단 조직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관리단의 관리인과 관리위원회를 이렇게 잘 만드셔서 건물 보존 관리하면서 효율화시키고 소유자 입점들 의견을 다 들으시고 독단적으로 하면 절대 안 되고, 여러분들은 우리 관리인과 관리위원회를 봉사하는 사람이다. 봉사하는 사람이다. 여러분들이 군림하면 안 된다. 뭐 권한을 남용하듯이 권력을 가지고 남용하듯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모두가 동등한 입장이라는 겁니다. 소유자 여러분들하고 모두가 동등한 입장이라니까, 입점주분들 전부 다 동등한 입장, 관리비를 내는 사람들 입장인데 동등한 입장인데 왜 군림을 합니까? 그래 해서도 안 되고요. 왜냐하면 우리가 봉사하기 위해서 가셔가지고 2년 동안 열심히 이렇게 잘 가꾸어내면 그 자산 가치가 엄청 높아지잖아요. 그리고 또 다른 소유자분들, 입점주분들이 또 관리단에서 거기서 봉사를 하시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조금 격한 말을 했었습니다. 자, 오늘 제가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관리비 소송에서 다툼의 여지가 있는 관리비 소송의 경우에는 절대 가압류를 먼저 들어가서는 안 된다라고, 가압류를 들어가는 인간들은 이상한 인간들이고 우리 관리단 자산에 엄청난 피해를 주는 것이 배임이 될 수 있다라고, 배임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거고, 특히 시행사 앞잡이들, 관리업체들의 관리인이 내가 이런 짓거리를 하는 경우는 퇴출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집합건물이 자산가치가 높아지고 우리 소유자, 입점주 분들이 어떤 말을 해야 되나? 소유자, 입점주 여러분들이 좀 행복할 수 있고, 좀 웃음의 활기가 좀 띌 수 있고, 좀 평안하기를 늘 기원드리겠습니다. 집합건물 해결사는 또 전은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